아, 그게, 좀 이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일단, 우리가 이제 뭐 점유하고 있는, 소위 말하면 우리가 임대차 해가지고 뭐 이렇게 우리가 독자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을 마음대로 그쪽에서 뭘 하게 되면은 그게 범죄가 되거든요. 바로 뭐 업무방해라든지 뭐 저기 건조물 침입이라든지 뭐 이런 식의 문제가 되는데, 형사범죄까지 되는데, 이 주차장이라고 하는 그 공간은 사실 우리가 독자적으로 점유하고 있는 공간은 아니잖아요. 다만 이제 임대차 계약에 따라서 이게 사용하도록 허락된 공간이죠. 그동안에 그 주차장은 어떻게 써왔어요?
개인 그러니까 병원에서 차를 보내놨습니다.
네.
한 시간
1시간 무료.
예, 그래서 그전부터는 전부 다 차하고 주차하고 돈을 1시간 동안
네. 네. 폐쇄했다는 거는 이제 아무도 주차를 못 들어오게 한다, 이 말씀이죠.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거는 일종의 이제 우리가 법률적으로 이야기하면 점유하는 공간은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고 이제 계약에 따라서 뭔가 쓰든 그런 공간인데 그 계약을 이제 안 지켜가지고, 안 지키고 그냥 자기 임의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 주차장을 어떻게 쓰고 뭐 돈을 어떻게 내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계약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래 쓰고 1시간
그냥, 아니, 이게 말로 그냥 이렇게 관행적으로 해왔던 거예요? 이거. 예.
계약서 제가 확인했는데요.
네.
예, 무료고 1시간, 1시간.
예, 그 정도로 그냥 계약서에 써야 돼 있대 말이죠. 그래요. 일단은 그게 이제 업무방해가 한다 그러면 업무방해나 이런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업무방해로 한번 고소를 한번 해보셔서.
아니, 저희가 전화를 먼저 해가지고
전화요? 무슨 전화를?
아,
아, 선배님, 그거는 그냥 알아서 하시고요. <laughs> 아, 저 항의하고 이런 거야. 뭐 당연히 그 변호사한테 물어가지고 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제가 이제 한 거는 이렇게 먼저 말을 던져놓고 놓는 게 나은
네. 네. 던져 놓는데 무슨 말을 던져놔요?
이제 이게 어차피 계약상으로 계약이 있으니까
네. 네.
폐쇄를 하면은 폐쇄를 하지 말아달라.
그러면 그쪽에서, 그러게서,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그쪽에서 뭐라고 반응하겠습니까? 그거는 지금 뻔하잖아요, 사실.
예,
그거는 이제 우리를 저기 이렇게 부담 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선배님이 해봐야 그거는 씨도 안 먹혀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형사고소를 하거나, 지금 이제 그렇다고 해서 선배님이 문자를 보내든 전화를 하든 항의하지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요. 그거는 그냥 당연히 하셔야 되고, 당연히 그냥 하는데 그 결과가 뻔히 예상되니까요.
아, 예,
씨도 안 먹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형사고를 바로 그 뒤에 형사고소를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변호사 명의로 한번 내용 증명 보내는 거, 그런 정도로 한번 조치를 두 가지 중에 하나는 하시면 되겠죠.
예. 그리고 그래 전화를 하는 거는 만약에 무슨 상황이 있어서 전화를 하다가 그런
예. 뭐 필요, 근데 이제 뭐, 그건 <laughs> 당연히 미루어 짐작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논쟁이 우리가 폐쇄를 당하고 나서 잠자코 그냥 순응하고 있더라.
예.
아니다. 우리는 항의했다. 근데도 안 됐다. 그 부분이 다툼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그거는 뭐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를 보내시든 뭐 전화하시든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전화하신다 그러면 뭐 녹음도 하셔도 되고요. 네.